이십사 년 십이월 십일 성중이가 일종 수동 도로주행 C코스 알려줍니다. 잘 알려줄 수 있어요?
네.
네. 자, 핸들 똑바로 잡고 출발합니다.
주행 시험을 시작합니다. 출발하십시오.
좌측 방향등 켜고 이 단 넣고 출발. 이십에서 이십 표지판 지나면 깜빡이 꺼요. 끄고 오른쪽 깜빡이 켜도 되고 안 켜도 돼. 내리막길에서 차가 오는지 없는지 좌우 두리번 두리번. 자, 내리막길이니까 자, 브레이크를 너무 세게 밟아서 차가 떨리는 거야. <laughs> 이해되죠?
네.
네.
우회전입니다.
자, 우측 깜빡이 켜고 여기 꺾어지고 핸들 많이 돌려야 돼. 많이 돌리고 여기부터 좌측 방향등, 여기 화살표 있는 데까지 가요. 자, 사이드 미러 봐. 차 와요, 안 와요?
와요.
오죠?
네.
그러면 멈춰. 차가 많이 오네. 응?
네.
많이 오지?
네.
자, 좌측 깜빡이 켰어요.
좋습니다.
기다리면 돼. 멈추면 무조건 중립. 자, 차가 없을 때 들어가는 거야.
네.
핸들 약간 틀어져 있지?
네.
이 상태로 그대로 가면 되는 거야.
네.
자, 저 일 톤 트럭 뒤로 붙으면 돼.
네.
자, 기어 이 단 확인하고. 자, 옆에 사이드 미러 봐. 트럭 보이지?
네.
트럭 뒤로 붙을 거야. 천천히 출발. 악셀 쓰면서 그대로 가. 그렇지. 그러면 이렇게 들어온단 말이야.
본선 진입입니다.
그렇지. 깜빡이 끄고. 요거 신호 조심하라고 했어.
네.
다음 안내시까지 직진입니다. 제한속도 칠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이 말에 현혹되지 말고 마음 편안한 속도로 가는 거야.
네.
여기, 여기 신호도 조심해야 돼. 딜레마존 아까 연습했죠?
네.
그렇지. 이렇게 살살 감속하면서 신호 끝까지 보고 안 바뀌면 통과. 아무 소리 안 하면 그대로 직진. 자, B는 블랙핑크였잖아.
네.
C는 초록색이에요.
네.
바닥의 선 색깔이 초록색입니다. 초록 색깔 보이지?
예.
음, 얘만 쫓아가면 돼. B는 블랙핑크. 지금 사 단이지?
네.
야, 여기 이정표 지나면서 삼 단.
이게 엔진 브레이크야.
네.
이렇게 쭉 가. 저 앞에서 삼 단으로 바꿔도 되는데 뭐 기어 변속은 본인이 스스로 하면 돼.
네.
쭉 가. 초록 색깔 따라가. 그러면서 저,
약 삼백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저 해군 배 같은 거 보이지?
우측 차로를 이용하세요.
저기 저 앞에 점선 보이지?
예.
저길로 들어가야 돼. 속도 낮추고 우측 깜빡이 켰어?
예.
어, 쭉 가면서 여기 차 합류하는 거 보고 없지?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여기 점선으로 이렇게 들어가라고 해? 이해돼요?
예.
속도 낮추고
우회전입니다.
삑 하면 깜빡이 꺼. 본선
이어서 본선 진입입니다.
좌측 깜빡이. 천천히 내려가. 요 앞에도 숫자가 써 있어.
본선 진입입니다.
사람 조심하고. 화살표 보이지? 어? 천천히 가야지. 할아버지 치면 안 되잖아. 그지?
네.
좌측 깜빡이.
다음 안내시까지 직진입니다.
사이드 미러 보고 없지?
네.
어.
제한속도 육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깜빡이 끄지 마. 끄지 마. 여기 또 한 칸 올라갈 거야.
네.
점선으로 사이드 미러 보고 없지?
우측 합류에 주의하세요.
네.
올라가. 저 앞에 신호 있지?
네.
빨리 갈 필요 없어요. 삼 단으로 가도 되지. 깜빡이 꺼야지. 상황을 보고 기어 변속하고 속도 조절하면 돼.
네.
자, 태권도 돌려차기 할 때 어떻게 뭘로 까라고?
뒤차기.
어, 딱 돌려차기 딱 발이 들 때 뒤차기로 <laughs> 까야지 케이오가 되지.
네. 예.
뒤돌려차기하고 뒤차기하고 틀리지.
네, 다릅니다.
예? 어. 예, 가, 넘어가면서 좌측 깜빡이, 좌측 깜빡이, 사이드 미러 보고 차 겁나게 오지.
네.
좌측 차로를 이용하세요.
얘 뒤로 붙어, 머리부터 넣어, 머리부터 넣어. 그렇지. 알겠지?
네.
옆에 차가 지나갈 때 뒤 꽁무니로 붙으면 돼.
네.
어. 삼 단만 넣고 가도 돼.
네.
마음 편안하게 가. 저기 이정표 밑에 가면 삼백 우회전 나올 거야. 어, 유턴 나올 거야.
예.
약 삼백 미터 앞 유턴입니다.
음, 좌측 깜빡이.
좌측 차로를 이용하세요.
마음 편안하게 가. 지금 직자 신호 떴지?
네.
저 우리 신호 아니야.
네.
응.
잠시 후 유턴입니다.
천천히 가. 요 노란색 안전지대 밟으면 안 돼.
네.
천천히 뒤에 차도 보고 요렇게 요렇게.
유턴입니다.
자, 여기서 유턴 할 거야.
네.
여기 이 단으로 바꿔. 유턴해. 유턴해. 가. 가면서 핸들 감으면 되는데.
네.
응. 천천히 돌아서 이 차로로 들어가. 이 차로로.
다음 안내시까지 직진입니다.
천천히 가. 음, 삼 단. 마음 편안하게 가. 빨리 가려고 하지 마. 여기는, 여기도 사십 플러스 마이너스로만 달려주면 돼.
네.
육십이라고 빨리 가려고 하지 마.
네.
음.
우측 차로를 이용하세요.
마음이 급하면 어떻게 된다고?
떨어져요.
실격되는 거야. 떨어지는 거야. 떨어지면 어떻게 된다고? 얼마 내야 돼?
육만 원이요.
어, 육만 원, 천 원인가 이천 원인가 뭐 그래.
약 삼백 미터 앞
어?
네.
우회전입니다.
삼백 미터 우회전 했지?
우측 차로를 이용하세요.
깜빡이 켜. 자, 여기 또 사이드미러 한번 보고 두 칸 쑥 들어가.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횡단보도에 사람 가고 있죠?
네.
신호 보고 가는 거야. 자, 브레이크, 브레이크, 클러치, 브레이크.
우회전입니다.
멈추면 중립. 지금 차가 덜컹거렸잖아.
네.
그럼 감점 될 수도 있어.
네.
가급적 부드럽게 세워야 돼.
네.
가, 올라가. 공구팔일 쫓아서 올라갑니다.
네.
저렇게 올라가면 안 돼. 속도 내서 올라가야 돼. 근데 쟤 때문에 못 올라가잖아. 삑! 깜빡이 끄고 쭉 올라가.
이어서 본선 진입입니다.
속도 내. 본선 그랬지?
네.
좌측 깜빡이. 오르막길이니까 힘차게 올라가야 돼. 아, 아까 삼 단 바꿨어야 되는데 공구팔일 때문에 글렀네.
본선 진입입니다.
쭉 올라가. 속도 내. 속도 내고 삼 단.
다음 안내시까지 직진입니다.
그렇게 하고 여기로 들어오면 돼.
네.
제한속도 칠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사 단. 차가 시끄러우면 기어를 바꿔주라고. 자, 요거 신호 조심해야 돼. 지금 저 앞에 빨간불이지?
네.
이거 언제 바뀔지 몰라? 줘봐, 바뀌지. 저게 우리가 이쪽에 서서 봤잖아.
네.
저게 먼저 빨간불이 되고 십오 초 후에 내 앞에 신호가 빨간불이 된다고.
네.
그지?
네.
방금 그게 된 거야. 올라오면서 저 앞에 씨유 앞에 에스오일 앞에 신호가 빨간불이었잖아.
네.
그럼 바뀔 때가 된 거야.
네.
그러니까 C코스의 핵심은 신호야.
네.
저 앞에 신호를 보란 말이야.
네.
응, 가.
충분히 이해되죠?
예.
어? 성중이 이름의 한자는 어떻게 돼?
저 별 성의 가운데 중입니다.
아, 하늘에 떠 있는 가운데 별이네?
네.
그럼 북극성이네?
예, 예.
어?
예.
멋있는데, 어? 하, 하늘에 떠 있는 가운데 별.
네.
어?
네.
아, 멋지다.
직진입니다.
감사합니다.
어. 그래서 신호 그렇게 조심해야 돼요.
네.
신호 위반하면 실격이야, 바로.
네.
어.
다음 안내시까지 직진입니다.
도로 가운데 가는 방법 알려줬지?
네.
어떻게 가야 돼?
A 필러.
A 필러에 점선을 맞추는 거야.
네.
요 A 필러에 이렇게 점선을 맞추면 돼.
네.
그 다음에 화살표의 어느 쪽?
화살표의 왼쪽 모서리.
어, 왼쪽을 내 몸이 스쳐가는 느낌으로.
네.
그 다음에 멀리 보고 도로의 가운데, 멀리 도로의 중앙을 보고 가면 도로에 꽉 찬 느낌 들어요, 안 들어요?
들어요.
이 느낌으로.
네.
꽉 찬 느낌으로. 저 앞에 신호 보이지?
예.
어. 저 바뀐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그대로 가면 돼. 마음이 편해야지 합격할 수 있어요.
네.
어.
직진입니다.
자, 딜레마존에서 브레이크 쪽 발. 브레이크를 쓰라는 게 아니고 대비하라는 얘기야.
네.
어. C코스가 거리가 가장 짧아.
어.
그런데 다이나믹해. 그지?
예.
마음이 편하면 A, B, C, D 어느 코스가 나와도 다 할 수 있습니다.
네.
보이는 대로 들리는 대로 하는 거야.
네.
음. 흐름에 맞춰주면 돼. 흐름에.
네.
어.
우측 차로를 이용하세요.
그 출장 뷔페 홍보 좀 해봐.
저희 이안 이안 출장 뷔페입니다.
이름이 뭐요? 이안?
네.
이안 출장 뷔페.
약 삼백 미터 앞 우측 방향입니다.
네.
지금 뭐 돌잔치, 회갑잔치, 집들이, 결혼식
우측 차로를 이용하세요.
네.
이런 거 다 한다 이거지?
잠시 후 우측 방향입니다.
다 하고 음식도 맛있으니까 많이.
어, 깔끔하고 맛있고.
네.
어. 자, 속도 낮추고.
우측 방향입니다.
자, 점선 지나면서 이 단, 이 단.
삑! 좌측 깜빡이. 여기서 왼쪽으로 붙여서 가. 이렇게. 그랬다가 저 앞에 정지선 있는 데께서 오른쪽으로 이렇게 살살.
좌회전입니다.
네.
그리고 좌우 살펴. 다리 밑에 없고, 이쪽 터널 밑에 없고, 핸들 돌리고 풀어주고.
터널 통과 후 좌회전입니다.
이, 이안 출장 뷔페 주방장님이라고.
네. 아, 주방장님 아니고.
그렇다고 치고. <laughs> 알겠지?
예.
풀어주고. 오르막이지?
네.
올라가. 좌측 깜빡이.
잠시 후 본선 진입입니다.
쭉 올라가요. 올라가면서 갓길 따라가는 거야.
본선 진입입니다.
그러면서 사이드 미러 보고 합류할 수 있으면 합류해. 차 오지?
네.
속도 내. 속도 내면서 삼 단 넣고 속도 내면서 속도 내면서 저기 트라제 제 뒤로 붙는 거야.
제한속도 칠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속도 내. 그렇지. 카니발이네. 카니발 뒤로.
네.
이렇게 합류하면 돼.
네.
사 단. 깜빡이는 자동으로 꺼졌고.
네.
본인이 끈 거 맞지?
아, 네, 제가 껐습니다.
어, 잘했어.
직진입니다.
반듯해지면 깜빡이 끄면 되는 거예요.
네.
예, 쭉 가. 앞차 흐름에 맞춰 가. 요즘이 성수기인가?
네, 지금이, 지금이 성수기, 여름 때가 좀 적고, 지금은,
그런 거 없나? 어,
직진입니다.
그래서,
여름에는 식중독 위험 이런 거 있으니까 사람들이 꺼린가 보다.
아, 네. 연말 행사들이 많아서.
아, 연말.
네.
그렇지.
직진입니다.
대전에 이안 뷔페, 이안 출장 뷔페.
네. 네.
자, 신호 조심, 조심해. 쭉 가, 더 가, 속도 내.
직진입니다.
여기 칠십 글자 지나서 브레이크 발. 안 바뀌지?
네.
통과. 아까 B코스에서 걸렸잖아.
예.
예, 내미코 때문에 걸린 거예요. 우리가 육십에서 팔십 사이로 달리면 저 신호 안 걸립니다.
예.
지금 몇 킬로예요?
지금 육십삼 소용입니다.
조금 더네. 어, 흐름에 맞춰줘. 예. 그렇지. 악셀레터를 밟았다 뗐다 하면 속도 조절이 됩니다.
약 삼백 미터 앞
그죠?
네.
음.
우회전입니다. 우측 차로를 이용하세요.
자, 학원에 올라가지 말고 어, 저기 장내 시험 보고 있으니까 여기에서 속도 낮추고 쭉 직진해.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우측 차로를 이용하세요. 우회전입니다. 종료 지점에 도착하였습니다.
자, 여기에서 멈춰, 멈춰. 자, 여기에서 마무리, 마무리 동작 해봐요. 그렇지. 기어 일 단.
네.
자, 눌러봐.
시험을 종료합니다. 축하합니다. 합격입니다.
우와! 감사합니다.
차량과 연결되었.
감사합니다.